고관절을 지배적으로 쓰는 운동은 데드리프트입니다. 데드리프트. 그리고 당기는 동작의 대표적인 운동은 풀업이죠. 풀업, 바벨 로우도 있고. <clears throat> 저는 훈련을 할 때 두 다리로 두 팔로 하는 훈련의 비중보다 한 다리로 한 팔로 하는 훈련의 비중을 더 많이 두려고 해요. 그 이유는 좀 더 적은 무게로 강도를 만들 수 있고, 그리고 불안정한 상태에서 훈련을 하기 때문에 더 많은 근육들이 또는 신경계들이 활성화가 됩니다. 그래서 결론은 제일 중요한 거, 한 팔로 한 다리로 하게 되면 자기의 취약점을 드러나게 됩니다. 거기에 맞게 보완을 하게 되면 두 다리로 두 팔로 하는 거는 쉬워진다는 거죠. 그게 저의 훈련 원칙 중에 포인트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